안녕하세요. 소스TV 김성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5학년 2학기 수학 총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5학년 정도 되면은 어렵다고 느껴지시죠? 아무래도 수학이 아이들도 여러 가지를 많이 배우기 때문에 수학적으로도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시간이었고, 지금 또 이제 한두 달 정도 더 있으면 이제 6학년 최고학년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5학년까지 배운 것들을 지금 이제 겨울방학 때 전체적으로 한번 리뷰를 하는 시간 또는 복습을 하는 시간을 주시면은 아이들한테 훨씬 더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이 좀 탄탄하게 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5학년 2학기 때 첫 번째 배웠던 단원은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뭐 여기서 제가 조금만 이렇게 챕터를 해왔는데, 부등호로 이상, 이하, 초과, 미만을 나타낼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이제 반올림, 올릴 때도 있고 버릴 때도 있는 것, 그리고 이제 반올림을 배우기 전에 올림을 배우고 또 그리고 버림을 배우죠. 그리고 반올림 같은 경우에는 반은 올리고 반은 버리는 것, 이런 것들을 학습을 하고, 그 반올림으로 우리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일상생활에서 쓰는지에 대해서도 이제 학습을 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는 분수의 곱셈. 여기 보시면 이제 세 분수의 곱셈이 나왔죠. 그리고 곱셈은 곱하는 수에 상관없이 결과가 똑같다는 거. 이제 교환 법칙이 이제 성립을 하니까 앞에 있는 것들, 뒤에 있는 것들을 이제 순서를 상관없이 곱해도 이제 결과가 똑같다는 것. 그런 것을 이용을 해서 약분을 먼저 하고, 그리고 이제 곱셈을 하고 나면은 훨씬 더 간결하게 곱해지는 것들. 근데 약분하는 것들을 좀 소홀히 해서 숫자가 나중에 커져서 나중에 곱하고 난 다음에 또 다시 약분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지 않게끔 앞에서 충실히 약분을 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답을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고, 여기서 이제 교과 단원을 전체적으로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 또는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그리고 자연수 곱하기 진분수, 자연수 곱하기 대분수, 또는 단위분수 곱하기 단위분수, 진분수 곱하기 진분수, 그리고 대분수 곱하기 대분수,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학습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합동과 대칭, 이제 도형에 관련해서 나왔는데 이렇게 모양과 크기가 똑같이 포개어지면 합동, 그리고 이제 똑같이 포개어지는 것들, 점이 이제 같이 맞물리는 것은 이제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 이런 용어들을 배우는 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예를 들어서 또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 삼각형과 합동인 삼각형을 그리기, 그리고 뭐 선대칭 도형과 그 성질, 그리고 점대칭 도형과 그 성질. 작년까지만 해도 점대칭 도형이 점대칭 위치에 있는 도형 또는 선대칭 위치에 있는 도형까지 배웠는데, 올해 개정 교과에서 그 이제 위치에 있는 도형들은 빼버리고 붙어 있는 도형들만 나왔어요. 그러니까 선대칭 도형, 점대칭 도형. 그러니까 작년보다는 이 부분이 조금 더 쉬워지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소수의 곱셈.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리. 의외로 4, 5, 5학년들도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리를 많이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는 이제 자릿수를 잘 맞추지 않았거나 아니면은 받아올림을 잘 표기하지 않아서 덧셈에 대한 실수를 해서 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꼼꼼히 다시 한번 잡아야 하는 시기고, 지금 배우는 단원이 아니니까 예전에 배웠던 단원이니까 그거를 잘 잡아야 하는 시기고, 그것들이 다 된 상태에서 소수점을 찍어주면 위에는 소수 한 자리, 밑에는 소수 두 자리이기 때문에 소수 세 자리를 찍어야 정확한 답을 낼 수 있다는 것들을 이제 학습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의외로 곱하기 할 때 덧셈에서 틀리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꼼꼼하게, 또는 연산 속도가 빠르다면 연산 속도를 조금 늦춰서라도 꼼꼼함을 좀 강조하는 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제 직육면체, 입체도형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밑면, 위에도 밑면, 아래도 밑면. 그래서 아무리 느려도 만나지 않는 평행한 두 면은 직육면체의 밑면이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학습을 하고, 그리고 직육면체는 면의 수가 6개고, 뭐 직사각형이고, 뭐 면의 크기는 서로 다르고, 모서리는 12개고, 모서리 길이도 다르고, 이런 것들을 이제 학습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평균과 가능성. 뭐 평균은 다들 아시겠지만 뭐 전체 자료값의 전체 합을 자료의 수로 나타내어서 평균을 내는 방법. 그리고 이제 이 다음 부분에는 평균이 어떻게 실질적으로 쓰이는지, 뭐 이번에 뭐 일반 친구들의 수학 평균 점수를 내고 나는 그 평균보다 높게 나왔는지 아니면 그 평균보다 낮게 나왔는지, 그러면 그 평균보다 높게 나왔으면은 평균 이상을 한 것이고, 평균보다 낮게 나왔으면 평균보다 낮게 한 것이고, 이렇게 뭐 점수로 나타낼 수도 있고 키로 나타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학습하는 단계고, 여기에서는 이제 가능성, 그 교과서를 직접 찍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1이 일어날 가능성을 비교해 볼까요? 요게 조금 더 확장이 되면은 이제 경우의 수가 되겠죠. 그래서 경우의 수 하기 전에 이제 가능성을 이제 비교해 보는 것들. 그래서 가능성이라는 것은 미리 예측을 하는 것이죠. 아직 벌어지지 않은 것이지만, 그 벌어지지 않은 것을 예측을 해서 아, 이런 상황이면은 이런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런 부분들을 지금 학습을 했다고 생각을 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학년 2학기에 수학을 총정리하면 첫 번째로 수의 범위, 어림하기. 여기서는 이제 반올림이 나왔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분수의 곱셈, 세 번째로는 합동, 그리고 대칭, 선대칭 도형, 뭐 점대칭 도형도 나오죠. 네 번째로는 소수의 곱셈, 다섯 번째로는 직육면체, 여섯 번째로는 평균과 가능성까지 공부를 했고, 지금 이제 겨울방학 동안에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을 전체적으로 점검을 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것들을 이제 빠짐없이 탄탄하게 만들고 나면 초등학교 6학년 때는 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습보다는 아까도 강조했지만 복습에 조금 더 충실한 겨울방학을 보내시면 훨씬 더 6학년 때 편안하게 수학을 접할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까지 이제 5학년 2학기 수학을 총정리를 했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